Hola queridos amigos, bienvenidos a nuestra clase de español con Silvia. Soy Silvia. 안녕하세요, 실비아입니다. 실비아의 스페인어 멘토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54강에서는요, 나의 가족이라는 제목으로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이 내용은요, 이전에 53강, 52강에서 배웠던 나의 어머니, 나의 아버지라는 내용을 가지고 약간의 내용을 조금 더 추가해서요, 나의 가족이라는 스토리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1강부터 한 50강까지 배우셨던 내용들을 총 정리하는 차원에서, 그리고 좀 더 말을 풍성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제안해 드리려고 이렇게 좀 50강 이후부터는 이런 스토리 이야기를 좀 사이사이 추가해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56강부터는 다시 한번 또 문법을 하나하나 다룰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들 계속 열심히 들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나의 가족이라는 제목, Mi familia, mi familia. 가족 소개라는 것을 할 때 보면은요, 스페인어로도 뭐 ¿Cómo es tu familia? 이렇게 물어보면 되겠죠. 오늘 내용 빨리 들어갈게요. 스페인어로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스크립트 확인을 좀 해주시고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En mi familia hay tres miembros, mi madre, mi padre y yo. Mi madre se llama Elena. Ella es baja, un poco gordita. Tiene el pelo castaño oscuro y los ojos marrones. Es muy trabajadora y muy buena persona. A veces es un poco impaciente, pero yo espero ser algún día como ella. Mi padre se llama Antonio. Él es bajo, un poco gordito y tiene la piel muy morena, porque le gusta hacer ejercicio. Es muy inteligente y le gusta aprender. Dedica su tiempo libre a estudiar. También le gusta hacer ejercicio. Por eso, muchas veces sale con sus amigos a hacer senderismo. Es un poco impaciente y algo soberbio, pero también es muy buena persona y muy generoso. Yo soy hija única. Yo también tengo el pelo castaño oscuro como mi mamá y la piel muy morena como mi papá. Soy una persona muy sociable y quiero ser muy buena persona como mis padres.
네, 내용 잘 들어보셨나요? 이전에 배웠던 내용들이 나와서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는 좀 이해를 하셨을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읽어드리기 전에 우선 한국어로 설명을 좀 하나하나 짚어드리고 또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자, 우리 집의 구성원은 3명이야 라는 표현이 있죠. En mi familia hay tres miembros. En mi familia hay tres miembros. 자, 숫자는요, 그냥 숫자로 쓰시면 됩니다. 작문을 하시거나 하실 때 숫자가 나올 때 알파벳으로 쓰시는 분들 참 많거든요. 그것 때문에 틀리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그냥 숫자로 사용을 하시면 돼요. Miembros라는 표현은요, el miembro 해가지고 멤버란 뜻입니다. 구성원을 나타내죠. 그래서 우리 집은 3명이야 라는 표현으로 사용을 했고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familia를 빼고 equipo라는 표현을 썼으면 우리 팀은 3명이야 라고도 할 수 있겠죠. 혹은 우리 수업에는 3명의 멤버가 있어 라고 할 경우에는 en mi clase hay tres miembros 이렇게도 응용이 가능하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문장 보시면은요. 나의 아빠, 나의 엄마, 그죠? 나의 아버지, 나의 어머니, 그리고 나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구성원을 나타낼 때 본인 말하는 사람을 추가하실 경우에는 항상 그리고 나 해서 맨 뒤에 본인을 사용하셔야 된다는 거 이전에 알려드려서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Mi madre se llama Elena. 자, 여러분 이 se llama 알고 계시죠? 이름을 나타낼 때 쓰는 표현인데요. 뭐 ser 동사를 써서 이름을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스페인어 배우시는 분들 많은 분들 배우셨죠? 나의 이름은 어떻게 불리웁니다 라는 표현으로 me llamo, 그래서 llamar의 재귀 동사를 사용을 합니다. 이전의 내용에서 llamarse라는 동사를 많이 깊게 다루진 않았어요. 조금은 어려운 문법의 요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me llamo 이렇게 외우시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3인칭을 나타낼 때는 se llama, se llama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녀의 이름은 뭐뭐야 라고 할 경우에는 se llama. 자, 그래서 나의 어머니는 이름이 엘레나야 라는 표현으로 mi madre se llama Elena. 자, 그 다음 내용 문장은 이전에 했던 거라 여러분들 너무 쉬우실 것 같아요. Ella es baja. 그녀는 키가 작고 un poco gordita. 약간 통통하셔. Tiene el pelo castaño oscuro. 어두운 밤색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고, 여기에서의 신체적인 부분 el pelo에서의 관사 빼시면 절대 안 됩니다. El pelo. 자, 여기서 주어는 엄마이긴 하지만 엄마가 가지고 있는 머리 자체가 남성 명사이기 때문에, 머리카락이 남성 명사이기 때문에 그 뒤에 언급되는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줄 때는 남성형으로 바뀌겠죠. 그래서 El pelo castaño oscuro. Castaño라고 한다면 머리카락, 모발에 쓸 수 있는 밤색이란 뜻이고요. Oscuro 하면 어두운. 그래서 pelo가 남성이기 때문에 castaño도 남성형, oscuro도 남성형으로 두 가지 형용사를 다 남성형으로 바꿔줬습니다. 자, 그 다음 y los ojos marrones. Y los ojos marrones. 자, 눈도 밤색인데 눈에는 castaño라는 말을 안 썼어요. 그렇죠? 눈은 marrones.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밤색의 라는 컬러명을 쓰시면 되겠죠? Es muy trabajadora. 굉장히 성실하셔. 혹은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하셔 라는 표현으로 쓸 수 있겠죠? Y muy buena persona. 그리고 굉장히 좋은 분이야. Es muy buena persona. Es muy trabajadora y muy buena persona. 자, 여기에서는 muy buena persona. 이 표현은 주어가 남성이든 여성이든 모두에게 쓰이는 아주 좋은 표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좋은 사람, 그렇죠? 사람이라는 명사가 여성 명사 la persona이기 때문에 항상 꾸며지는 형용사가 buena persona. 주어가 남성이든 여성이든 buena persona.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내용은요. A veces, 이따금. A veces, a veces, 이따금. A veces es un poco impaciente. 이따금 약간 좀 욱하기도 하셔. 자, 제가 impaciente를 욱하다라고 표현을 한 이유가 여러분들이 혹시 좀 더 암기하실 때 쉽게 암기하시지 않으실까 해서 욱하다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약간 좀 참을성이 없는, 그렇죠? 자, 참을성이 없는. 자, 그래서 이따금 약간 욱하기도 하시고, 그래서 impaciente가 그렇게 긍정적인 표현은 아니기 때문에 un poco라는 표현을 좀 써서 약간 약간 욱하시기도 하고, 그러나 pero, yo espero. 이 pero라는 표현은 어때요? 이미 언급한 거에 대한 반대의 표현을 좀 하기 위해서 사용을 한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엄마가 약간 좀 참을성이 없으셔 라는 표현을 썼기 때문에 마무리를 잘 하기 위해서 pero를 또 붙였습니다. 이 뒤에 나오는 내용은요, 정말 좋은 표현이에요. 자, 한번 보세요. Pero, 그러나 yo espero ser. 나는 되길 바란다. 나는 되기를 바란다. Algún día, 언젠가는 como ella. 여기에서의 como는 의문사가 아니라 무엇 무엇처럼, 즉 엄마처럼, 그녀처럼 나도 언젠가는 되고 싶다라는 표현이에요. 어때요? 엄마가 좀 약간 욱하기도 한데 그래도 나는 엄마를 닮고 싶다라는 표현으로 썼어요. 그래서 esperar 동사 뒤에 동사 원형을 쓰시고 또 누구처럼이라고 쓰시면 언젠가는 나는 누구처럼 되고 싶다라는 표현을 쓰실 수 있습니다. 즉 ser 동사만 바꾸시면 그녀처럼 나는 뭐 말을 잘하고 싶다. 그녀처럼 나는 운동을 잘하고 싶다. 뭐든지 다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내용을 한번 볼게요.
Mi padre se llama Antonio. 나의 아버지는 안토니오야. Él es bajo, un poco gordito y tiene la piel muy morena. 밤색 피부를 가지고 계시고 약간 통통하시고 키가 작으셔 라고 했죠. 자, 밤색 피부를 가지고 있는 이유를 썼어요. Porque le gusta hacer ejercicio. 운동하기를 좋아하셔서. Es muy inteligente. Es muy inteligente. 매우 똑똑하시고 y le gusta aprender. 배우는 걸 좋아하셔. Dedica su tiempo libre a estudiar. 자, 53강에서도 나왔던 내용이죠. Dedica su tiempo libre a estudiar. 즉, 남는 시간을 공부하는 데 할애하시고 이런 표현이죠. También le gusta hacer ejercicio. Por eso, muchas veces sale con sus amigos a hacer senderismo. 자, 그래서 자주 친구들과 a hacer senderismo, 하이킹을 하러, 그쵸? Sale, 나가셔. 누가 나간다 그랬죠? Con sus amigos, 그의 친구들과, 즉 아빠의 친구들과 하이킹을 하러 자주 나가신다고 했어요. Es un poco impaciente. 약간 욱하기도 하셔. Y algo soberbio. 자, 여기서 algo soberbio 이전 강의에서 53강에서 말씀을 드렸죠. 자, un poco와 약간 비슷한 표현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요. 조금 더 회화적으로 un poco 혹은 형용사 앞에 algo를 쓰시면 두 가지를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반복을 하시면 내용이 훨씬 지겹지 않고 훨씬 재미있으실 것 같아요. 자, 아빠가 약간 욱하기도 하고 거만하기도 하다고 말을 했죠. 이럴 때 pero를 써서 또 잘 마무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pero, 그러나 también es muy buena persona. 자, 엄마가 굉장히 좋은 분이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이분도 역시 라는 표현으로 también es 입니다. Muy buena persona. 좋은 분이에요. Y muy generoso. 그리고 매우 너그러우십니다. 라고 썼습니다. Muy generoso, 너그럽다. 여자에게 쓸 때는 generosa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에 단락을 한번 볼게요. 이제 저희 얘기, 본인의 얘기를 썼어요. Yo soy hija única. 나는 외동딸입니다. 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외아들이실 경우에는 Yo soy hijo único. Hijo único. 외동딸은 hija única. Yo también tengo el pelo castaño oscuro, como mi mamá. 나도 엄마처럼 밤색 어두운 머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Y la piel muy morena como mi papá. 그리고 까무잡잡한 피부를 가지고 있어요. 나의 아빠처럼.
Soy una persona muy sociable. 이 sociable라는 표현은 남성, 여성에게 모두 그냥 편하게 쓰일 수 있죠. 에로 끝나기 때문에. 자, 이 sociable는요, 즉 사회생활을 잘하는 혹은 사교적인, 성격 좋은 이런 표현으로 쓸 수 있습니다. 모두와 잘 어울리는, 그렇죠? Soy una persona muy sociable y quiero ser muy buena persona como mis padres. 그리고 나도 우리 부모님들처럼 좋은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표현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여러분, 내용이 좀 길기는 했으나 여러분들께서 이전에 배우셨던 내용이라 귀에 쉽게 들리셨을 것 같다라는, 이해가 가셨을 것 같다라는 느낌은 듭니다. 자, 어려우시다면 이전의 내용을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 또 한번 들어주세요. 자, 반복적으로 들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제가 다시 한번 읽을게요. 오늘은 천천히 읽는 거는 빼고 그냥 기본 속도로 읽겠습니다. 다시 한번. En mi familia hay tres miembros. Mi madre, mi padre y yo. Mi madre se llama Elena. Ella es baja, un poco gordita. Tiene el pelo castaño oscuro y los ojos marrones. Es muy trabajadora y muy buena persona. A veces es un poco impaciente, pero yo espero ser algún día como ella. Mi padre se llama Antonio. Él es bajo, un poco gordito y tiene la piel muy morena porque le gusta hacer ejercicio. Es muy inteligente y le gusta aprender. Dedica su tiempo libre a estudiar. También le gusta hacer ejercicio, por eso muchas veces sale con sus amigos a hacer senderismo. Es un poco impaciente y algo soberbio, pero también es muy buena persona y muy generoso. Yo soy hija única. Yo también tengo el pelo castaño oscuro como mi mamá y la piel muy morena como mi papá. Soy una persona muy sociable y quiero ser muy buena persona como mis padres. 54강 열심히 반복해서 들어봐 주시고요. 여러분들께 항상 도움이 되는 공부가 함께 될 수 있는 실비아의 스페인어 멘토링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Muchas gracias y hasta pronto.